네, 안녕하세요. 고품격 코인 분석 채널 코인스터디입니다. 저희는 스터디 채널이라서요. 텔레그램 단톡방, 리딩방, 종목 추천 문자는 보내지 않습니다. 오늘 분석할 코인은 스터디 멤버분이랑 구독자분께서 분석을 요청을 주신 FX라는 코인입니다. 참고하셔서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먼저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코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 탈중앙화 데이터 결제 시스템, 원래는 이제 데이터 기반이었는데 지금은 뭐 결제로 많이 전향을 한 것 같아요. 홈페이지 가서 보니까 결제하는 이런 뭐 그림들도 나오고 여러 가지들, ecosystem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런 cross-chain으로 이제 여러 가지를 진행하려는 것 같은데 실적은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요 FX라는 네트워크에서 쓰이는 거버넌스, 투표에서 의사결정한다는 거고요. 유틸리티, staking하고 보상, 리워드 수령한다. 그리고 수수료로 보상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버넌스이자 유틸리티 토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테마는 당연히 말씀드린 결제, 그리고 multi-chain이랑 cross-chain, 그리고 이제 오라클, 당연히 이제 cross-chain, multi-chain 하려면 오라클 기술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서 구동될 좀 DApp들, 뭐 이런 식으로 테마가 정리는 되는데 이게 크게 실적이 없기 때문에, 뚜렷한 성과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 테마에서 대장으로 자리 잡을 확률은 좀 낮다고 보여져요. 마켓캡은 557위, 그러니까 가격 상승 제한은 없고요. 특이사항으로는 이제 빗썸 볼륨이 크기 때문에 K 볼륨이 높은 코인들은 제가 주의하라고 말씀드렸죠. 가격이 남들 다 가는데 혼자 안 가는 단독 행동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고점 구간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글로벌 세력, 그리고 K 세력, 그리고 개미들 털어먹고 exit하는, 여기서 이제 이탈하는 거죠. 나가는 요 과정 안에 있을 수 있다. 이래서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런 거는 추후에 이제 설거지라는 차트 패턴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설거지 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장투보다는 이제 메이저 흐름에 따라서 얘네들이 여기서 사고 올린 다음에 여기서 파니까 어느 구간에서 팔고 나가야지 이게 좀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이런 시나리오로 접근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장투보다는요. 이어서 tokenomics 보도록 할게요. 발행량이 22%, 그러니까 미발행이 좀 많이 있죠. 이거는 이제 나쁨입니다. 유통량은 이제 전체 다 유통이 되고 있긴 해요. 발행량 중에서는. 그래서 요거는 오랜만에 한번 그려볼게요. 이제 FX 토큰의 tokenomics를 우리가 그려보면은 좀 삐뚤으네요. 다시 FX 토큰의 tokenomics를 그려보면은 발행, 미발행이 있고, 미발행이 몇 프로였죠? 78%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발행 중에서는 미유통이 0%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22%. 그러니까 전체가 다 유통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가 유통, 미유통 이렇게 봤을 때 전체가 다 유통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는 여기에 대한 걱정은 안 해도 되고, 이제 요거 찍어내는 거에 대한 걱정만 하면 되는데, 요거를 우리가 인플레이션으로 따올 수 있죠. 인플레이션을 확인했더니 엄청 낮아요. 최근 1년간에는 거의 안 찍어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아직까지는 tokenomics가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 주의할 사항으로는 이제 미발행 물량이 좀 많이 있잖아요. 미발행 물량이 많이 있다는 거는 만약에 나중에 혹시라도 시세를 좀 준 다음에 여기 어딘가에서 재단이 예를 들어서 묻지마 발행을 할 수도 있어요. 재단이 묻지마 발행을 해서 갑자기 막 찍어내서 이제 자금 조달하기 위해서 여기서 막 팔고 여기서 막 팔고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가격이 올라가면서. 그럼 그게 또 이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유는 어차피 의사결정을 거버넌스에서 하기 때문에 재단 형태대로, 재단이 원하는 대로 의사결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만 주의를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어서 가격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우상향 여부는 이제 고점은 알 수가 없어요. 이전에 데이터가 없어 알 수가 없지만 저점은 지난장 대비해서, 지난 이제 저점이죠. 저점 대비해서 확실히 올라온 게 좀 느껴지죠. 그래서 반쪽짜리지만 그래도 좋은 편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all-time high 대비 하락률은 평균보다 하락률이 좀 많이 높죠. 이건 좀 많이 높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5% 차이가 얼마 아닌 것 같아도, 자, 100원이었던 게 어떤 거는 5원이 되고 어떤 건 10원이 돼요. 이게 95% 하락한 거고 이게 90% 하락한 거거든요. 결과는 어때요? 두 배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5% 차이가 아니라 사실상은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 아래 구간에서 봤을 때는. 저 위에서 봤을 때야 얼마나 큰 차이가 아니지만 아래 구간에서는 꽤나 큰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차이가 왜 만들어졌을까? 인플레이션이 낮잖아요. 인플레이션이 낮으면 덜 찍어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 방어가 좀 돼야 되거든요. 근데 가격 방어가 안 됐다는 거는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이 FX 코인에 대한 이제 미래 가치를, 즉 수요가 없었다는 거예요. 미래 가치를 엄청 낮게 평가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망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매집평단가 대비 상승률은 일반적으로는 매집평단가 밑 구간에 지금 거의 있거든요. 걸쳐 있거나 조금 위에 있거나 이런데, 매집평단가 있으면 걸쳐 있거나 좀 위에 있거나 이런데, 이 친구는 오히려 아래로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떨어지는 칼날에 아주 좋은 예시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게 제가 깜짝 스터디로 말씀드릴게요. 매집 평단가 지나쳐서 내려갔을 때 막 담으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딱 나옵니다. 매집 평단가 근처에서 산 거 오케이, 잘 샀어. 세력이랑 비슷한 가격에 샀으니까 잘 사는 거야. 근데 밑으로 떨어졌을 때 이거 막 받으면 안 된다 말씀드렸죠. 이유는 이게 이렇게 그냥 쭉쭉쭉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사라지는 코인이 뭐 100개 중에 뭐 한 대여섯 개는 이런 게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 코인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무지성으로 막 받는 거는 안 좋다. 오히려 이 돈도 다 같이 날려버리는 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떨어지는 칼날은 막 받지 말고 볼륨이 좀 터지는 걸 보고, 그리고 가격이 여기서 좀 횡보하는 걸 보고, 그리고 나서 POC 값이 바뀌겠죠. 볼륨 프로파일이 바뀌는 걸 보고 좀 이렇게 바뀌면 여기에 볼륨 프로파일을 안착하고 POC 값을 안착하고 올라갈 때 여기서 사라. 그럼 우리는 이만큼의 기회비용을 아끼는 거예요. 아시겠죠? 가격적으로도 그렇지만 시기적으로도 기회비용을 아끼는 것 때문에 굳이 이런 코인에 모험을 할 필요는 없다. 급하게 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뭐 여기에서 어딘가에서 물려 있으면 여기서 막 물을 타고 싶겠지만 그래도 확실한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여기나 여기나 큰 차이 안 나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볼륨 프로파일이 좀 바뀌고 좀 볼륨이 좀 터지고 이걸 좀 확인하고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지는 칼날에 아주 적당한 예시가 나왔고, 추세선 채널 확인해 볼 건데, 이제 추세선을 보면은 이거 좀 확대를 좀 해볼게요. 확대를 좀 해보면은 요 아래 구간에서 보이시나요? 우리 자주 보던 패턴인데 저점을 내렸죠. 저점을 내렸어요. 여기까지 포함하면 이제 세 번을 내린 거예요. 이렇게 세 번을 내렸죠. 근데 고점도 내렸죠. 그러니까 여기 diagonal 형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점을 내리고 고점을 내린 형태인데 거래량은 이게 정확히 얼마나 내렸는지는 사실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거래량 신뢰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러니까 쭉 내려가는 형태면 아, 이거 ending diagonal 확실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거래량적으로는 좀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대신에 한 가지 이제 주봉으로 잠깐 볼게요. 주봉으로 잠깐 보고 이 구간을 주봉으로 보고 지표의 divergence, 저희 RSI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RSI를 확인해 보면은 divergence를 확인해 볼 건데 RSI divergence가 3단 diver가 뜨면은 이게 여기가 저점일 확률이 높은 거예요. 조금 더 내리더라도. 근데 보시면은 요거는 아까처럼 그대로 이렇게 저점을 내린 거는 그대로죠. 그대로인데 여기서 저점 한번 보세요. 여기서 저점을 한번 보시면은 여기는 여기 구간이었죠. 여기는 조금 올려서 여기 구간이었어요.
여기는 조금 더 올렸어요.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올려서 여기 구간. 그래서 이제 가격은 하락했는데 RSI는 오히려 올라갔어요. 소폭이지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divergence가 명확히 떴다는 거예요. 주봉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 주봉상 divergence가 떴다는 거는 물론 이거 무시하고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나중에 봤을 때는 이게 여기서 이 추세가 끝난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의 여기 추세만 끝난 거고 이어서 웨지 패턴으로 추가 하락을 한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해석은 해석이니까. 근데 높은 확률로 3단 다이버가 뜨면, 그리고 이제 마켓 데이터, 그러니까 시기적인 것까지 고려를 했을 때 얘가 이렇게 사라질 확률보다는 그래도 여기서 반등을 줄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그래서 이 전체 하락에 대한 반등이 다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해봅니다. 데이터 상으로는, 차트 데이터 상으로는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과연 여기서 매집을 얼마나 했는지 이런 거래 수급 데이터도 같이 봐야겠죠. 이어서 거래량 수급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매집 평단가는 적어놓은 이 저점 구간에서 거래가 가장 많이 일어난 구간 215원으로 표시해뒀고요. 이거는 변동이 가능합니다. 추후에 만약에 이렇게 터질 수도 있어요. 여기 밑 구간에서 횡보하다가 거래량이 뿅뿅 터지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집 구간에서의 거래량이 좀 많이 낮아요. 시총 대비 1200%, 평균의 거의 5분의 1 수준이에요. 근데 이게 이 구간이 이게 뭐 신생코인도 아니고 이 구간에서 만약에 세력의 의지가 있으면 조금 매집을 조금 더 했어야 되는데 매집이 조금 부족하다. 이건 좀 아쉬움이에요. 아쉬움으로 보여지고, 매집 기간으로만 봤을 때는 뭐 길기 때문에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이저 지분율, 이게 조금 의아한데 21%, 제가 혹시 몰라가지고 이더스캔에서 하나하나 다 확인했거든요. 지갑을 하나하나 다 확인했어요. 왜냐면 이런 이상한 데이터가 나올 리가 없어서. 근데 사실이더라고요. 실제로 21%가 맞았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다 확인해 봤더니, 들어가서 다 봤더니 진짜 맞더라고요. 그래서 21%가 맞아요. 그러니까 메이저 지분율이 낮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시세 줄 확률은 좀 떨어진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세력이랑 개미 중에서 누가 많이 갖고 있냐? 개미가 많이 갖고 있다. 개미가 많이 갖고 있는 코인은 시세를 주냐 안 주냐? 시세를 잘 안 줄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는 좀 안 좋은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참고를 하시고요. 그나마 좀 다행인 걸로는 이제 조금 당겨서 이렇게 보면은 이거 이제 일봉으로 해서 좀 볼게요. 일봉으로.
일봉으로 해서 좀 이렇게 보면은 요 구간 구간마다 좀 매집봉 비슷하게 이렇게 삐쭉삐쭉 올라와 있는 게 있긴 있어요. 있긴 있어요. 근데 많은 양은 아니지만 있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다. 왜냐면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이 낮잖아요. 인플레이션이 낮은 코인들은 차트 데이터의 신뢰도가 더 올라갑니다. 인플레이션이 낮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높은 코인들은 차트 데이터의 신뢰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차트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매집 데이터의 신뢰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플레이션이 낮은 코인들은 차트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매집 데이터의 신뢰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나름의 좀 의미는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매집 수급까지, 메이저 거래량 수급 분석까지 해봤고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정리해보면은 먼저 토크노믹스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미발행이 많이 남아있다는 게 약간 이제 주의사항 의심해야 될 부분이고, 언제 누가 어떻게 찍어낼지 모른다는 거예요. 재단에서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 그리고 우상향 여부는 뭐 크게 나쁘진 않다. 곧 저점 올렸기 때문에. 그리고 가격적으로는 지금 떨어지는 칼날이기 때문에 무지성 매수는 좀 안 좋은 것 같다. 무지성 매수는 금지. 그리고 평당, 시총 대비 매집량이 좀 안 좋죠. 평균의 5분의 1 수준. 그리고 메이저 지분율도 아주 안 좋다. 그래서 전체적인 데이터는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좀 나빠 보여서 좀 공격적으로 투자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 같고, 그냥 순수하게 장투적으로도 이제 데이터 외적인 요소도 별로라서 장투 요소도 크게 없어 보이고요. 순수하게 이제 세력이 뭐 불장인데 당연히 다른 애들 다 가면 얘도 따라는 가겠지 정도의 마인드로 세력이 올려줬을 때 좀 덜어내야겠다, 이렇게 접근하는 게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이 있을 거예요, 아마. 이대로 그냥 떡락하는 거 아닌가요? 데이터도 이렇게 나쁘고, 차트로 봐도 완전 매집 평단가 아래로 내렸고, 여기 저점도 뚫었는데 이대로 사라지는 거 아닌가요? 할 수도 있겠는데, 물론 이제 저점 구간에서 받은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물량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대로 나락으로 갈 가능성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런 게 있죠. 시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불장을 앞두고 있고, 근데 K 볼륨이 높은 코인들은 조금 더 일찍 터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금투세랑 상폐 찌라시 관련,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관련해가지고 K 볼륨이 높은 K 세력들이 조금 일찍 시세를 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팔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사실. 근데 비중이 만약에 너무 크다, 비중이 너무 크다면 지금 좀 덜어내는 게 맞고요. 위험하니까 다른 걸로 갈아타도 됩니다. 근데 비중이 너무 큰 것만 아니면 갖고 있다가 적당히 시세 줬을 때 덜어내는 게 낫지 않냐. 이게 제가 생각하는 일단 기조고요.
기본 틀은 그렇고, 게다가 지금 불장 이제 초입의 관점이죠. 25년 불장을 앞두고 있고, K볼륨 같은 경우는 24년 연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매도보다는 무조건 모든 코인 매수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불장에서 다 오르기 시작하면 다 가요. 얘네도 다 갑니다. 얘만 딱 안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럴 확률은 좀 낮고 웬만해선 다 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매수 관점이 아직도 유효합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이런 관점에서 매매 계획 세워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제 현재가 163원, 이제 164원인데 현재가는 정찰병 보내기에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무지성 매수나 추매하기에는 지금도 괜찮은 것과 같진 않거든요. 왜냐면 아직도 내려갈 거는 열어두고는 있어요. 그래서 정찰병이면 30% 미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본인이 이 FX라는 코인에 만약에 마음에 든다, 난 이걸 살 거야 라고 했을 때 이 FX라는 코인에 100만 원어치 투자를 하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여기서는 30만 원 정도가 적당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30만 원 미만이죠. 정찰병만 투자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추매는 이 삼위일체, 그러니까 가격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볼륨 프로파일 세 가지를 확인하고 추매를 들어갈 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자주 보시는 분들은 이 삼위일체를 다 아실 거예요. 조금 당겨서 보면은 얘가 또 내릴 수도 있거든요. 또 내릴 수도 있어요. 근데 어느 시점에서는 거래가 이렇게 빵빵빵빵 터질 겁니다. 그래서 볼륨 프로파일이 이런 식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가 밑에서 헤매다가도 올라와서 요걸 딱 지지받고 가는 이 시점이 있어요. 이 시점. 이 시점에 우리는 이만큼의 기회비용을 아끼는 거예요. 근데 이 시점이 괜찮은 추매 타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려가는 거를 막 사는 게 아니라 지지받는 거 보고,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하락은 끝났어. 상승으로 전환했어. 그 다음에 retest까지 했어. 했을 때 여기서가 확률이 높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이야기입니다. 여기 적어놓은 게 삼위일체 확인을 해라. 가격, 볼륨, 볼륨 프로파일 이렇게 그 이야기고, 매도 계획 세워보도록 할게요. 매도 계획은 우선은 우리가 여기 매물대가 좀 많이 있는 구간들이 있었죠. 아까 볼륨 프로파일 매물대를 안 봤구나. 표시해 뒀는데 여기 구간, 요 구간, 두 구간이 많은 게 눈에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삐죽삐죽 나와 있는 게. 요 두 구간이 매물이 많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여기는 좀 거쳐서 갈 확률이 있는 거예요. 올라갈 때 가더라도 거쳐서 가거나 아니면은 올라가다가 그냥 내리꽂거나 여기까지만 털고. 근데 그 가격대가 이제 700원 그리고 1350원 요런 가격대가 있었고, 요거는 이제 고점에서부터 피보나치 연결을 해보면은 약간 겹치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정확하진 않은데 피보나치 비율보다는 거래량이 많이 터진 구간이 더 의미가 있어요. 제 기준으로는 그래요. 근데 약간 겹쳐지죠? 0.5 구간이랑 여기 살짝 겹쳐지고, 노멀 차트로 보면은 여기는 이제 또 382 구간부터 겹쳐지는 구간이에요. 382 구간은 보통 내릴 때 내리더라도 382는 찍고 다시 내리는 경우가 종종 있죠. 가격적으로 382 구간 찍고 다시 내리는 경우가 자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구간에서는 조금 덜어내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TP가 지금 160원인데 여기가 700원이니까 뭐 한 5배도 안 되네요. 4배, 4점 몇 배 정도 되는 건데 4점 몇 배면 그렇게 엄청 좋은 손익비는 아니에요. 이 알트코인을 농사매매를 하는 관점에서 현물 투자를 하는 사람이 400% 수익을 가지고 엄청 잘 매매를 잘했다 이렇게 보진 않거든요. 저는 4년짜리 농사기 때문에 그래도 이 이상의 수익률이 나야 좀 의미가 있어서 여기 구간은 만약에 장기적으로 FX라는 코인을 긍정적으로 보신다면 여기는 좀 스킵을 해도 되긴 돼요. 근데 저라면 좀 일찍 이제 K볼륨 높은 코인들이 좀 일찍 순환매가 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시세를 조금 일찍 줄 가능성이 있어서 일찍 주면 여기서 빨리 털고 여기서 K볼륨이 낮은 코인들, 그러니까 글로벌 볼륨이 높은 코인들이죠. 글로벌 볼륨이 높은 코인들로 좀 갈아탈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차트 외적인 요소지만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에 수익 극대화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구간이고 하나 더, 여기 이제 all-time high 구간은 항상 의미가 있죠. 3150원. 근데 데이터 전체적으로 봤을 때 all-time high까지 갈 확률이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사실 그냥 어느 정도 갔다가 어느 정도 갔다가 떨어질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그런데 이제 맥시멈으로 갈 수 있는 구간은 이제 3150원 구간으로 적어놨고, 혹시 모르니까요. 그리고 이 시기적으로는 이제 K볼륨이 높은 코인들은 24년 연말 제가 표시를 해뒀는데 시기적으로 좀 바뀔 수는 있습니다. 이게 바뀔 수는 있고, 제가 바뀌는 것도 구독자분들께는 이제 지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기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지금은 매도보다 매수가 맞는 시기입니다 라고 매 영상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서도 매 영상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우리는 전체 사이클 중에 어느 정도 왔습니다. 저는 이거, 이거, 이거 정도는 털어내겠습니다. 털어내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이렇게 말씀을 이 구간에서 드릴 거기 때문에 그 구간의 영상에서도 받아보시려면 당연히 구독을 하셔야겠죠. 구독을 하고 보시면은 아, 지금 사이클 중에 어디쯤 왔는지 코인스터디가 지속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전체 사이클 중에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홀더분들이나 아니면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도 패턴 관련해서 짧게 스터디 한번 드리고 갈게요. 설거지 패턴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이유는 자, 뚜렷한 수익 구조 혹은 이제 정체성을 저는 못 찾았어요. 이 코인에 대해서. 이러면 이 코인은 뭐다? 세력이 매집해서 털어내는 거에 기대해야 된다. 그러면 추후에 매도 패턴은 어떻게 나온다? 설거지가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 설거지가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 첫 번째 이유가 이거고요. 두 번째, K볼륨이 높은 코인들은 24년 연말 조금 일찍 스타트를 끊을 수도 있어요. K볼륨 높은 코인들은 여러 근거들, 금투세랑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관련해서 일찍 스타트를 끊게 되고, 이렇게 될 경우에는 또 고점에서 뭐가 나올 확률이 높다? 역시 설거지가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여러 가지 근거로 추측해 봤을 때 설거지가 나올 확률이 좀 높아 보이긴 합니다. K볼륨이 워낙 높아서. 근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나오냐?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시세를 줄 거예요. 쭉쭉쭉 시세를 주는데, 주면서 거래량이 어떻게 되겠죠? 계속 쭉쭉쭉쭉 올라가겠죠? 당연히. 당연히 올라갑니다. 근데 어느 시점, 여기 고점 구간에 갔을 때 뭐 시기적으로 보지 말고 이 가격의 흐름을 보세요. 어느 정도 고점 구간에 갔을 때 혼자 거래량이 빵 터지고 나머지들이 다 이렇게 작아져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동안 올라간 것들도 다 이렇게 작아져 있을 거예요. 혼자 거래량이 빵 터지는 이런 시기가 오면 여기는 이제 세력이 이탈하는 신호로 받아들이고 이 구간에서는 매도를 해야 됩니다. 기간을 그렇게 길지 않아요. 뭐 짧게는 일주일도 안 주는 경우도 있어요. 일주일도 안 주는 경우 있기 때문에 고점 구간에서 거래량이 빵 터지면 바로 의심을 해야 된다. 뭐지? 그리고 아, 세력이 지금 이탈하는구나, 이걸 보시고 여기서 전량을 던지는 게 합리적인 방법입니다. 뭐 유물 같은 개념으로 한 10%, 5에서 10% 정도는 남겨둬도 뭐 나쁘진 않지만 전량 던지는 게 가장 안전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집한 구간에서의 거래량 그리고 상승한 구간에서의 거래량보다 고점에서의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오면 바로 설거지를 의심해라. 이렇게 말씀을 정리를 해 드릴게요. 요거를 제가 혹시 이 코인을 또 못 보더라도 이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나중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깜짝 숙제하도록 할게요. 특히나 이제 현물도 마찬가지지만 선물은 더더욱 심합니다. 매매를 나름 좀 하시는데 선물 매매는 자주 하시겠죠. 수익이 안 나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뭐 나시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 쓰시는 거래소의 수수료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0.02에서 0.05 정도 되실 겁니다. 아마 지정가, 시장가 이렇게 되겠죠. 근데 저희 영상 더보기랑 고정 댓글에 제가 늘 달아두는 저희 파트너 거래소 MEXC는 0%에서 0.01%예요. 수수료 차이만 해도 이제 7배가 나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루에 20배 레버리지로 뭐 5번 매매를 한다 칠게요. 20배 레버리지를 쓰면 일단 시장가 진입하고 청산하면은 0.05, 0.05 하니까 0.1인데 0.1에 20배면은 2%죠. 2%. 거의 뭐 1에서 2% 되는 겁니다. 수수료가. 이만큼 내가 본절만 했는데도 이렇게 털리는 거예요. 수수료가. 그래서 요거를 5번만 매매하면은 10%죠. 하루에 10%씩 시드가 갈리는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는. 그래서 무조건 뭐 다른 할인해준다, 뭐 상금 얼마 있다 이런 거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 아무짝에도 쓸모 없습니다. 그냥 0% 수수료 쓰는 게 제일 좋아요. 0%. 시장가도 0.01%니까 차원이 다릅니다. 차원이 다르고 실제로 옮기신 분들이 다 감사하다고 댓글 달아요. 저한테 감사하다고 말씀을 주시고 있고, 제발 옮기세요. 수수료 비싼 데에서 쓰지 마시고 수수료 싼 데에서 본인 실력을 알기 위해서라도 수수료 싼 데 쓰시길 진심으로 권장드립니다. 영상 더보기 그리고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요. 거기서 그 링크로 가입하시면 이제 혜택들 다 받아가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같이 이제 코인 투자 혼자 하시기 조금 힘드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는 분들, 그리고 좀 열정은 있는데 자료가 좀 부족하고 정보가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멤버십 기능을 오픈해서 지금 성황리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집코인 공유 드리는 것도 있고요. 뭐 영상 그 다시 보기, 라이브 다시 보기도 가능하고요. 등등등 혜택들이 있으니까 혼자 하기 좀 힘드시거나 시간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참고하셔가지고 코인스터디가 뭐 샀지? 얘 따라 사볼까? 이렇게 뭐 생각하시면은 안 되겠죠. 당연히 안 되겠지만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불장 대비해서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고하셔서 도움을 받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디까지나 이제 데이터와 통계를 기반으로 분석을 하고 이걸로 매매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제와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직접 하셔야 돼요. 제가 공부는 대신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데이터 외적인 요소들은 직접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사이트를 갖추셔가지고 이런 제가 분석한 내용이랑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신 내용이랑 이렇게 합치셔서 본인만의 매매 계획으로 수익이 쭉 꾸준히 우상향하도록 열심히 공부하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알트코인 최근에 뭐 K 코인들 이슈도 있고 해서 알트코인 시즌 안 온다, 알트 시즌 안 온다라는 사람도 많이 있죠. 있는데 제 관점에는 변동 없습니다. 알트 불장 반드시 오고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심지어 카운트다운이에요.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관점 변동 없고, 시즌 종료 외치는 분이 혹시나 있으면 우리 채널 구독해 놓으시고 그 채널도 구독한 다음에 비교 한번 해보세요. 1년 뒤에 누구 말이 맞았는지. 그리고 확신이 잘 안 서시면은 코인스터디 채널에 제 스터디 영상으로 여러 개 있거든요. 스터디 영상 보시면서 공부를 계속하세요. 아, 이게 뭔가, 이게 뭐지? 계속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스터디 영상 쭉 한 번씩만 보셔도 두 번, 세 번 보는 분도 계세요. 여러 번 보시다 보면은 점점 더 확신이 드실 겁니다. 아, 데이터가 증명하는구나. 이렇게 말하고 있구나. 이거 누가 말로 오른다 내린다 하는 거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데이터가 그러면 그렇다고 믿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공부를 확신이 안 설 때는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확신이 나름 서실 거고, 그러면은 좀 여유 있게 대응하시는 마인드 세팅이 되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퀄리티 높은 분석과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코인스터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